안녕하세요, 바자 독자 여러분, 장원영입니다. 와! <laughs> 알아두면 쓸데있는 잡학사전, 정말 쓸데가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내가 쓰는 프로필. 장, 원, 영, 열여덟 살, <laughs> O형. 전 제 혈액형이 너무 좋아요. 키 백칠십삼, 별자리, 처녀자리. 짜잔. 제가 요즘 푹 빠져있는 거는 두유 그릭 요거트. 엄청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 제가 두유도 좋아해서 그런지 아주 아침마다 먹고 싶은 맛이에요. 집마다 다 스타일이 다르거든요. 꾸덕꾸덕하고 치즈 같은 거요. 그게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지금 생각나는 거는 당근 케이크랑 아아. <laughs> 시나몬 향 팍 나는 당근 케이크에 너무너무 날씨가 춥지만 아를 먹고 싶습니다. 꾸준히 모으는 게 뭐가 있을까요? 팬분들이 만들어주시는 굿즈들이 엄청 많은데 그걸 저한테 선물로 주시거든요. 그래서 팬분들이 만들어준 원영 굿즈를 받을 때마다 너무 이게 보는 것도 너무 귀엽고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나 싶기도 하고 너무 감사해서 원래 서랍에 넣는데 너무 많아져가지고 제 옷장 한 켠에다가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소중해요. 그림을 그려서 보통 하시던데 그 그림체도 너무 예뻐서 진짜 다들 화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셀카를 안 찍은 지 조금 오래되긴 했는데 그럼 가장 최근 셀카는 뮤직뱅크에서 업로드했던 셀카였는데 이번에 컨셉이 작가님께서 귀여운 뽀짝이라고 멜빵에 양갈래를 하게 됐는데 그날 찍은 셀카로 하겠습니다. 일단 이어폰이랑 차 안에서 노래 없이 가는 건 상상할 수가 없고요. 요즘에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그런지 손이 약간 건조한 느낌이 들어서 바로 핸드크림을 요새 추가했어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향수. 저는 되게 향수 스타일이 확고한 편인데 꽃향은 별로 안 좋아하고 달달한 향 위주로 향수를 고르고 있어요. 헉, 너무 많은데? 사실 해외를 안 나간 지 너무 오래돼서 지금 생각나는 곳들이 많은데 캘리포니아로 하겠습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좋네요. 캘리포니아 특유의 그 밝은 느낌이랑 제가 갔을 때는 핫서머였던 기억이 있어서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최신곡은 아닌데 도자캣의 Kiss Me More 처음에 나왔을 때도 너무 좋았는데 요즘 다시 좋아져서 오늘 올 때도 듣고 왔어요. 입술을 그리고 싶은데 아니면 여기다 뽀뽀를 하면 입술이 될까요?
오! <laughs> 너무 잘 됐어. <laughs> 진짜 잘했죠? 갖고 싶죠? <laughs> 마음에 드는 별명이나 애칭. 음... 갓기. 갓기로 하겠습니다. 이게 팬분이 지어주신 건데 갓이랑 애기를 합쳐서 갓기라고 불러주시는데 저만이 가질 수 있는 별명인 것 같기도 하고 갓기라는 단어를 너무 오래 들어왔어서 애정이 가네요. 나중에 큰 어른이 돼서도 이 별명을 가지고 가야겠어요. 이거는 의심의 여지 없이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왜 이렇게 무서워졌지? 이런 느낌이 아닌데? 어, 왜 이렇게 됐지? <laughs> 아, 저 그림 잘 그리는 편인데? 오잉? 어, 괜찮다. 볼터치를 해주니까 좀 괜찮아지네요. 요거. <laughs> 저 사실 원래 이거보다 훨씬 잘 그리는데 저 원래는 진짜 그림 잘 그려요. 흰 우유, 그리고 치즈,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laughs> 제 사랑을 듬뿍듬뿍 받고 있답니다. 사실 제가 염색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과감한 염색을 한 적이 한 번, 두 번밖에 없는 것 같아서 언젠가는 금발이나 연한 핑크를 해보고 싶어요. 금발형, 핑크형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어났을 때는 모닝 스트레칭. 뭔가 잠도 깨고 뭔가 이걸 안 하면 하루를 약간 시작하기가 좀 아쉬운 느낌? 비타민 같은 거 챙겨 먹고, 그리고 잠자기 전에는 요즘에는 이제 침대에 누우면 너무 피곤해가지고 핸드폰을 안 하려고 바로 충전기에 꽂고 눈 감기. 다른 걸 하지 않는 게 저의 잠자기 전 루틴입니다. 사실 후보가 두 개가 있는데 검정색 시스루 이너에 검정색 아우터를 걸쳤던 착이랑 지금 이 반짝반짝 블링 블링한 착장인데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 블링 블링 착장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 주변에 가면 사진이 엄청 잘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빛이 이렇게 가거든요. 노래 녹음이 마음에 들게 나왔을 때 되게 열심히 준비해서 녹음을 한 게 있었는데 녹음을 하면서 너무 많이 칭찬도 해주시고 들은 사람 모두가 아 이거 진짜 잘했다, 노래 잘 나왔다 이렇게 해줘가지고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오랜 시간 너무 해외를 못 갔다 보니까 해외 팬분들 만나러 가기. 그리고 이 번은 제가 아직 확실한 취미생활이 없어서 취미생활 만들어보기. 잠깐 베이킹에 관심을 들여서 엄청 많이 집에서 만들어 먹다가 지금 밀가루가 떨어지면서 시들해졌어요, 그 취미가. 삼 번은 나와 날 사랑해주는 사람들 행복하게 만들어주기. 짠!
이거는 정말 일 초 만에 민초, 민초, 민초. 근데 모든 민초는 아니에요. 제가 최근에 민초 우유를 먹었다가 <laughs> 저는 완전 쌀떡파예요.
붕어빵, 호빵.
완전 붕어빵이요. 제 돈으로 호빵 사 먹어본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고
오 초 전 과거로 가는 능력, 오 초 후 미래를 보는 능력.
<laughs> 오 초 후에 미래를 보는 능력을 택하겠습니다. 오 초로 뭐가 달라질지 모르겠으나 <laughs>
아는 것이 힘, 모르는 게 약.
모르는 게 약. 모르는 게 약입니다. 그러니까 몰라야지 도전해볼 수 있는 것들이 있고 거침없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서 알기 전까지는 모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혼자 뷔페 가기, 혼자 놀이공원 가기.
제가 제일 못하는 건데 차라리 혼자 맛있는 걸 먹고 오겠습니다.
사십팔 시간 동안 깨어있기, 사십팔 시간 동안 금식하기.
사십팔 시간 동안 깨어있기, 먹으면서 졸음을 달래보겠습니다.
컬러별로 사기, 한 번, 한 벌만 사기.
컬러별로 사기.
이어폰으로 음악 듣기, 스피커로 음악 듣기.
차에서 이동할 때는 혼자 이어폰으로 듣는 걸 더 좋아하고 집에 갔을 때는 침대에 누워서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노랫소리가 좋아서 지금 더 하고 싶은 거는 스피커로 음악 듣기. 일단 옷 착장도 너무너무 예뻤고 헤어 메이크업 다 되게 다양한 걸 시도해봐서 너무 저도 재밌었어서 짜잔, 스마일! 아주 재밌고 즐거웠답니다. 이렇게 오늘 바자와 함께 알아두면 쓸데있는 잡학사전을 작성해 보았는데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쓸모있는 사전이 됐으면 좋겠고 바자 십이월호 커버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바자와 원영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안녕!